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벤돌이TV 벤돌이입니다. 네, 오늘은 벤츠 E클래스 W 이백십이 사면 해야 할 일들, 뭐부터 해야 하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벤돌이는 자동차 전문가 아니고요. 일반 직장인이니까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벤츠 더블유 이백십이는 정비성이 좋고 튼튼하기로 유명한데요. 여러분들이 벤돌이에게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고장 없이 오래오래 타실 수 있습니다. 네, 중고차 W 이백십이 사고 나서 해야 할 일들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제 차는 벤츠 E클래스 W 이백십이 이삼백이고요. 엠 이십칠 디 엔진, 자연흡기 엔진 달려있는 차고요. 솔직히 다른 차들은 제가 잘 몰라서 제 차 기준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W 이백십이 중고차 사고 나서 첫 번째 해야 할 거는 엔진오일을 바꾸는 겁니다. W 이백십이 사고 나면요, 아마 엔진오일이 교환이 안 돼 있을 겁니다. 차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굳이 엔진오일을 바꾸거나 싹 수리하고 차를 파는 사람은 없잖아요. 돈이 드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엔진오일 상태가 안 좋을 거고요. 그렇다고 중고차 딜러가 벤츠 규격 뭐 세세하게 따져가면서 딱 맞는 엔진오일을 넣어놓지는 않을 거고요. 뭐 그냥 엔진오일 규격 그런 거 따지지 않고 아무거나 그냥 한계선까지 채워놨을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또 오랫동안 세워놓은 차는요, 자연적으로 엔진오일이 산화가 돼서요, 엔진오일 상태가 안 좋을 거고요. 엔진오일도 벤츠 규격에 맞는 엔진오일을 계속 넣었는지 아닌지, 뭐 잘 맞는 거 넣었는지 확인도 불가능하고요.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엔진오일 바꾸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차에서 제일로 중요한 엔진이 고장나지 않고 오래오래 갑니다. 네, 엔진오일에 대해서는요, 구십육 번 영상, 구십육 번 영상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엠비 이이구 점 오 엔진오일 규격, 벤츠 엔진오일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들을 깨알처럼 설명해 놓았습니다. 네, 그리고 엔진오일 바꿀 때 필터는 꼭 만필터, 만필터는 양모 필터죠. 네, 요거로 바꾸시고요. 요거는 구십 번 영상, 구십 번 영상 참고하시고요.
미션 오일도 안 바꿨다, 바꿨는지 모르겠다 하시면 바꿔주시고요. 미션 오일도 십만 킬로 넘으면 한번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야 또 십만 킬로 잘 탈 수 있습니다. 네, 요거는 백삼 번 영상, 백삼 번 영상 참고하시고요. 네, 밑에 설명에다가 링크를 붙여놨으니까요. 요거 다 설명 들으신 다음에 링크를 눌러보시면 됩니다. 네, 다음으로 엔진 에어필터, 네, 요것도 자가로 교체하시고요. 요거 교환하시면 엔진 진동과 소음이 줄어듭니다. 연비도 좋아지고요. 영상에 부품 번호나 뭐 바꾸는 방법, 네, 도구 같은 것들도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백이십사 번 영상, 백이십사 번 영상 참고하시고요. 네, 지금 설명드리는 거 뭐 대부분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귀찮은 거 극복하시면 몇십만 원 아낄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캐빈 필터, 네, 실내 에어컨 필터라고도 하죠. 네, 요거도 셀프로 교체하시고요. 네, 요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저 같은 사무직 회사원도 셀프로 바꿔서 돈 아끼고 있습니다. 요거는 공일 번 영상, 공일 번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런 거 소소한 것들도요. 센터 가서 바꾸거나 하다못해 정비소 가면은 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은 기본적으로 깨집니다. 네, 그 다음에요. 외기 필터. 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외기 필터 사서 장착하시고요. 요거는 백십오 번 영상, 백십오 번 영상이고요. 삼천 원이면 요거 사다가 낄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Mass Airflow 센서, 엠에이에프 센서죠. 네, 요것도 탈거해서 자가 클리닝 하시고요. 요거 클리닝 잘 하시면 엔진 진동과 엔진 소음이 줄어듭니다. 네, 연비도 좋아지고요. 네, 요거 고장나면 비싸니까요. 네, 자주자주 클리닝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요거는 구십구 번 영상, 구십구 번 영상 보시고 클리닝 하시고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에 퍼지 밸브, 네, 퍼지 밸브도 탈거해서 클리닝 하시고요. 네, 요거 클리닝 하면 엔진 소음이 줄어듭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쉽습니다. 요거는 백오십구 번 영상, 백오십구 번 영상 참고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지알 밸브, 네, 이지알 밸브도 탈거해서 셀프 클리닝 하시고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이지알 밸브 blow-by 가스 재순환 장치죠. 네, 요거는 백이십오 번 영상, 백이십오 번 영상 참고하시고요. 네, 요거 청소하시면 엔진이 스무스하게 돌아갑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에 벨트 풀리 tensioner 셀프 교체입니다. 벨트나 풀리나 삑삑거리고 찍찍거리면 요거 사십이 번 영상, 사십이 번 영상 보시고 교체하시고요.
벨트에서 찍찍찍 소리 나거나 벨트 그루브에 금이 가신 분은 위험하시니까 꼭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냉각수 자가보충 있습니다. 냉각수 자가보충. 네, 요거 사십오 번 영상 보시고, 네, 냉각수 보충 좀 해주시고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에 파워오일 자가보충 좀 하시고요. 네, 벤츠는 펜토신 오일이죠. 네, 요거 꼭 보충하시고요. 요거 한 번도 보충 안 하신 분은 아마 앵꼬가 났을 겁니다. 엔진에서 쌕 소리 나는 거 요거 파워오일 부족해서 프로펠러가 벽을 긁는 소리입니다. 파워오일 보충하시면 엔진 소음이 좀 줄어듭니다. 그리고 핸들도 부드러워집니다. 요거는 팔십칠 번 영상, 팔십칠 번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점화 플러그, 네, 점화, 점화 플러그와 점화 코일 자가교체 영상입니다. 점화 플러그와 점화, 점화 코일 교체하시면 엔진 힘이 살아납니다. 요거는 육십칠 번 영상, 육십칠 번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부품 번호나 공구 같은 거 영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에 피씨비 밸브 커버 자가교체에 있습니다. 피씨비 밸브 커버가 오래되면 안에 구멍이 다 닳아서 헐거워지는데요. 네, 요거 교체하면 아침에 시동 시에 방방방 소리 나는 거, 뭐 울컥거리는 거 요거 줄어듭니다. 요거는 백이십삼 번 영상, 백이십삼 번 영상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리 구매 링크 붙여놨고요. 저도 요거 알리에서 만원 주고 사서 교체한 다음에 이상 없이 아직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블로우 모터, 네, 블로우 모터 자가 클리닝 있습니다. 다시방 뒤에 블로우 모터 탈거해서요, 청소하시면 쾌쾌한 실내 공기 냄새 많이 없어집니다. 놀라지 마시고요. 먼지가 한 보따리 나옵니다. 영상 나오는 대로만 따라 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 영상 번호 백이십팔 번, 백이십팔 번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활대 링크 자가교체 영상이 있습니다. 일명 stabilizer 링크죠. 네, 요거 활대 링크 부트가 터져서 하체에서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나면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알루미늄으로 된 거, 네, 두 개에 삼만 원짜리 사서 교체하시면 됩니다. 알리 부품 나름 괜찮습니다. 요거 삼십구 번 영상, 삼십구 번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실내 엘이디 등, 트렁크 등 자가교체 가능합니다.
누런 오렌지색 실내등과 트렁크 등을 백색 엘이디 등으로 바꾸시면 실내도 환해지고 밝아집니다. 네, 요거는 공이 번 영상, 이 번 영상 보시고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자가교체 가능합니다. 한번 바꾸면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쓸 수 있고요. 요거는 앞바퀴, 네, 앞바퀴 브레이크 패드 교체 영상은 이백칠십일 번, 뒷바퀴, 뒷바퀴 브레이크 패드 교체 영상은 삼백삼십사 번입니다. 네, 공구도 같이 설명드렸고요. 네, 나머지 뭐 만 오천 원으로 실내 카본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self wrapping 하는 거, cam magnet이나 캠축 센서 자가 교체하는 거, 타이어 수명 연장을 위한 실리콘 뿌리기, 부싱류 실리콘 뿌려서 잡소리 제거하는 거, 도어 방음하는 거, 바닥 방음하는 거, 네, 기타 실내 잡소리 제거하는 영상들도 있고요. 그거 말고 뭐 블루투스 연결하거나 메인 배터리 교체하거나 보조 배터리 교체하는 거, 이것저것 해서 잡다구리 한 거 한 사백 개 정도 영상이 올라가 있으니까요. 천천히 찾아보시고, 네, 필요하신 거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처음에 욕심내서 이거 많이 따라하시면요, 금세 지치고 힘드니까요. 일주일에 하나씩 천천히 따라한다 하고 생각하시면서 자가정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두서없는 벤돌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혹시 벤돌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가 벤돌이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벤돌이티비였습니다.